자, 이어서 어, 종합토론의 시간이 있을 건데요. 종합토론도 앞서와 같이 어, 설동훈 선생님께서 좌장을 맡아서 진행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 세 시 삼십 분입니다. 우리가 당초 계획한 시간보다 십 분 일찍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일곱 분의 토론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 각 선생님들은 토론하실 때 본인 소개를 하시고요. 진행을 했으면 합니다. 그 목표를 맞추기 위해서 일 인당 십 분 정도가 적절한데 그 사람 일이 알 수가 없으니까 길어지면 오 분 정도 더 드릴 수는 있습니다. 특히 박치현 교수하고 윤비 교수님 두 분은 그 토론문 분량이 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두 분께는 십오 분, 나머지 선생님들께서는 십 분을 목표로 하시되 십오 분까지는 절대로 안 갔으면 좋겠다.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박치현 교수부터 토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크 눌러주시고요.
예,
아, 빨간 거 누르고.
예, 눌렀습니다. 잘 들리세요? 아, 예. 예, 저 대구대학교에 있는 박치현이라고 합니다. 어, 제가 이제 첫 번째 토론인데요. 그 앞에 세 분의 발표자 선생님이 말씀하신 것과 관련해서 저는 조금 좁혀가지고 조금 더 구체적인 그 제가 몇 년 전부터 이제 어, 주장해온 그 방안에 대해서 조금 구체적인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목을 아, 그 제목을 이렇게 어, 단순 단순 명료하게 약간 조금 뭐랄까 저급스럽게 잡았습니다. <laughs> 예, 그래서 학술 생태계, 연구자 재생산, 아까 문제가 됐던 것들 다 지역 균형, 이 세 가지를 한번 다 잡아보자. 예, 그래서 지역 인문사회 연구원을 설치하자, 이런 생각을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앞에서 이제 위행복 이사장님께서 어떤 거시적인 어떤 대책들을 내놓으셨는데, 어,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거시적이기보다는 뭐랄까 작고 당장 할 수 있는 그런 정책이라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완적으로 대신 이제 조금 더 급하다. 어, 지금 학, 학문 후속 세대가 거의 소멸, 공룡이 멸종하듯이 지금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어, 긴급하다라는 말씀은 또 드리고 싶은데, 제 생각에는 다 같이 한꺼번에 이번 정권이 바뀌었으니까 다 같이 정말 하면 어, 치적도 되고 정치인들한테도 상당히 좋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좀 됐으면 하는 개인적인 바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어, 문송이란 말이 나온 지 꽤 오래됐는데, 예, 이거 결국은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이게 학령인구 감소 이전에 이미 인문사회과학 학과나 뭐 학문은 거의 이제 위기에 처해 있었고요. 어, 다행히 이제 작년에 제가 있는 대구대학교에서 그 사회학과가 폐과되면서 장례식을 치렀잖아요. 그거는 이제 그동안 쌓인 거를 그냥 가시화 시켜줬을 뿐이지 오랫동안 예, 폐과되는 과들이요, 악소리도 못 내고 다 많이 폐과가 됐거든요. 그러니까 대구대 사회학과는 악소리를 낸 거죠, 그나마. 그래서 이제 언론에서 크게 주목을 했는데 사실 그 막상 폐과된 학생들을 제가 만나서 얘기를 들어봤는데 언론에서 막 보도하고 이러는 게 자기들 약 올리는 것 같다, 그런 학생들도 있었어요. 자기들은 진짜 힘든데 퍼포먼스로 막 이렇게 막 이렇게 소비가 되니까, 그래서 거의 한 육십 군데 언론에서 났는데, 근데 어쨌든 뭐 관심을 끈 거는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근데 중요한 거는 이 문송한 거랑 문과, 문과의 위기와 지방 위기가 교차된다라는 점, 앞에서 통계로도 말씀했지만 또 대부분 또 지방대들이 구조조정이 됩니다. 그나마 뭐, 인, 뭐 서울대학교도 대학원에 인문계는 안 간다 그런 얘기가 있긴 한데 어쨌든 지방대는 오래전부터 이렇게 구조조정이 됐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또 하나 앞에서 안 나온 얘기 중에 하나가 우리나라가 석, 학부생 진학, 학부생 수는 되게 많은데, 그러니까 대학에 가는 학생 수는 많은데 대학원에 가는 학생 수는 되게 적습니다. 특히 대학원생 수는. 그래서 이게 통계를 좀 더 최근 통계를 찾아보긴 해야 되지만 오이시디 회원국에 비해서 석박사 진학자들이 매우 적다. 요거는 상당히 되게 의미심장한 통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건 국회 입법조사처에서 예전에 보고서가 나왔었던 건데 어, 지금도 다시 한번 조사해 볼 필요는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천십팔 년 기-, 이야기이기 때문에. 그래서 인문사회과학이 뭐 시장 경쟁력이 없으니까 구조조정돼야 된다 이렇게 말하기에는 어, 조금 앞뒤가 안 맞다. 오이시디 기준에 비해서 너무 적다. 그 말씀은 충분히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통 근데 이제 지역 대학을 살릴 때 많은 담론들이 어떤 게 있냐면 지역에도 뭐 메가시티를 만들고 지역 산업과 연계해서 대학을 살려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사실 인문사회 쪽은 지역 산업과 무관하거든요. 예. 근데 그게 역설적으로 어떤 효과가 있냐면 오히려 인문사회 하는 사람 하-, 연구자들은 어, 지역 산업과 오히려 무관하기 때문에 정부에서 내려가라고 그러면 가장 잘 내려갈 수가 있다.
보통 막 얼마 전에 해양수산부도 내려갈라, 내려가라고 하니까 반발했었잖아요. 공무원들이. 공무원들도 잘 안 내려가는데 가장 충성스러운 집단이 어디냐면 이 가난한, 이 먹고 살기 힘든 인문사회 연구자들은 내려가라 그러면 내려갑니다. 이거는 제가 여러 선생님들한테 물어봤습니다. 실제로 제 주변에도 임금이 너무 적어서 결국 서울에서 내려오신 분들이 몇 분 계십니다. 애만 다 크면 바로 내려오겠다, 이런 사람도 많고요. 그래서 하방 일 순위, 이게 중국에서 하방이라고 하잖아요. 농촌으로 내려보내는 거. 하방에 적극적일 수 있는 현실적 토대를 갖추고 있는 선도 계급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인문사회 연구자들을 필두로 해서 지역 균형 발전을 좀 지역 문화를 살리는 예술가들도 여기 포함될 수 있을 것 같고요. 하여튼 할 수 있다. 예, 강, 가장 충성스러울 수 있다. 그런 얘기를 할 수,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 지역 산업과 무관하게 지역으로 내려보낼 수 있는 그런 집단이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방안은 뭐냐면 오십사 페이지에 보시면 비수도권 지역 열 곳 이상의 지역 인문사회 연구원을 설치하자. 이게 뜬구름 잡는 얘기는 아니고요. 이미 수, 그 이십 년 전부터 나온 그 국가박사제를 좀 지역 공, 지역 균형과 접목을 시켜서 지역에 내려가는 대신에 연구실을 주자는 겁니다. 그 인문사회 연구의 가장 중요한 물적 토대 중에 하나가 연구실이거든요. 그래서 그 예술가들에겐 작업실이 되겠죠. 예술가들은 작업실 사업이 곳곳에서 산발적으로 진행되고 있는 경우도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사실 인문사회 연구자들한테 일 인 연구실을 비수도권 지역 위주로 공급을 하면 거의 다 내려갈 거라고 봅니다. 제가 보기에는. 예. 그리고 요것과 뭘 결합을 시켜야 되냐면 이 연구재단에서 학문후속 세대에 도-, 지금 삼분의 일 이상을 쓰고 있잖아요. 요거를, 어, 지역 공간과 결합을 하는 거죠. 지역에 내려가면 연구실을 주고 인문사회 학술교수 아까 일 년에 사천만 원씩 주는 거, 요거를 지역에 내려가면서 이제 제공하는, 지금처럼 이제 그 연구계획서를 하되 그 받긴 받아야 되겠죠. 근데 어느 정도 좀 선정률을 높여가지고 한 적어도 한 세 명 중에 한 명 이상은 주는 걸로 해가지고, 뭐 사립대학 중에 이제 폐과 많이 했잖아요. 건물이 많이 남는단 말이죠.
건물 한 채를 내주는 거죠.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해서 연구실을 지금 저희 대구대학교에도 올해만 해도 정, 그 퇴임하시는 교수님들이 이십 명입니다. 작년에도 거의 열다섯 명 이렇게 연구실이 지금 층마다 막 비고 있습니다. 근데 거기 지금 곰팡이가 쓸고 있습니다. 예, 그런 데를 활용하자 이거죠. 그거 놀려서 뭐예요? 그래서, 그래서 한 오, 단기적으로는 한 오천 명, 당장은 한 오천 명 정도. 지금 인문사회 학술 교수가 삼천 명이거든요. 그리고 천억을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천오백억 정도로 해가지고, 어, 한 오천 명 정도를 한 오백 명씩 쪼개가지고 각 지역으로 강원도, 경상북도, 경상남도 이렇게 내려보내가지고, 어, 교통만 좀 덜 나쁜 데로 지방으로 내려보내면 많이들 내려갈 것이고, 그래서 제가 그 대신 급여 체계를 지금처럼 A, B 이렇게 하지 말고, 어, 지역 균형화 급여 체계를 좀 제시를 했습니다. 오십, 오십오 쪽에 나와 있는데요. 어, 일단은 첫 번째 거는 반발이 좀 있을 것 같긴 합니다. 내려가는 사람은 사천만 원 주고요. 안 내려가는 사람은 이천만 원 주는. 예. 그러니까 안 내려가면 연구실도 못 받고요. 이천만 원만 줍니다. 그러니까 지금 B를 수도권 사람들한테 주는 거죠. 그거에 대한 약간 논란의 여지가 좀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서 투를 만들었습니다. 제가 이번에 발표하면서. 투는 뭐냐면 기본급 삼천만 원으로 일단 통일하고 내려가면 더 주는 방안. 내려가면 이제 예를 들면 뭐 일 년에 삼백만 원씩 올라가는. 예, 그래서 오천만 원까지 지역에 오래 버틸수록 더 준다 이거예요. 약간 군대 가는 거랑 비슷한데 군대에 오래 버티면, 어, 돈을 더 주는 식으로 이렇게 한번 짜봤습니다. 약한 역차별인데요. 그래서 연구자들, 인문사회 연구자들이라도 지역으로 이동하게 된다. 근데 한 지역에 오백 명, 천 명의 그 젊은 연구자들이 내려가면 그게 지역 문화 인프라, 지역의 어떤 시민교육 여러 가지 면에서 시간이 좀 지나면 많은 효과가 있지 않을까. 어, 지역이 요즘에 resilience란 말 많이 쓰는데 지역이 정말 회복, 회복의 어떤 단초 이런 것들이 어떤 토대가 좀 마련되지 않을까 그런 기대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구체적인 거는 제가 써놨기 때문에 읽어보시면 되는데요. 연구 결과를 어떻게 평가할 것이냐, 어떻게 거기 가서 그냥 막 돈만 주고 연구 성과는 어떻게, 연구는 어떻게 할 것이냐. 어쨌든 개인 연구를 토대로 하고요. 인문사회 학술 연구 교수가 기반이 되거든요.
그 하고 싶은 연구를 하되 공동 연구를 공간으로 묶어놓기 때문에 공동 연구도 수행할 수 있고 지역의 지역 연구기관, 정책 연구기관이랑 이제 조인트를 해가지고 정책 연구로도 주-, 어느, 어느 얼마든지 할 수 있는데 이제 조건은 뭐냐면 일단은 기초 연구, 그러니까 학술적인 목표가 우선이고요. 그 다음에 어, 그거를 토대로 해서 뭐 기, 그러니까 기초 연구가 이제 기본 목적이고 정책 연구나 이런 실용적인 연구는 후순위다. 요게 이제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를 이제 어디서 관리할 것이냐 하는데 일단은 기존에 안 나온 얘기가 국회에서 한번 관리하는 것도 좋지 않을까. 아, 왜냐면요, 이게 미국에서 육십 년, 육십오 년인가에 인문학연구원을 만들었거든요. 인문학재단, 국립인문학재단. 그때 예술학재단이랑 같이 만들었는데 국회에서 관리하는 게 그 공무원들은 이렇게 자꾸 바뀌거든요. 지금 교육부에서도 오셨는데 아마 얼마 안 되셨을 거야, 이거 맡으신지. 그래서 자꾸 바뀌니까 국회에서 하면 좀 이제 자주 안 바뀌고 좀 이게 노하우가 쌓일 수 있다. 한 오 년, 십 년 이렇게 하면서 뭐 여러 다른 방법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교육연구부를 만들 수도 있고 독일처럼. 독일은 교육부가 아니라 교육연구부거든요. 그래서 학술 연구도 명확하게 과-, 관리하는 파트가 튼튼하게 있다. 예, 그런 식으로 교육부에서 만약 맡게 되면 시스템을 좀 바꿔야 된다. 예, 그래서 그런 국회 직속 방안을 좀 제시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는 이제 이게 끈구름 잡는 얘기는 아닌 게 프랑스나 독일에서 대학 외부에서 이렇게 연구원을 만들어서 수많은 학문 후속 세대를 급여를 주면서 연구를 시키고 있고요. 심지어 외국 국적의 연구원까지 끌어들여 가지고 활발하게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사실은 외국인들도 같이 와서 이렇게 좀, 좀 더 자유롭게 국-, 대학 외부에서 하게 되면 이렇게 할 수가 있게 되거든요. 그래서 프랑스의 씨엔알에스나 국립인문사회과학연구소, 그다음에 독일의 그, 그 막스 플랑크 연구소 이런 것들을 참조해서 이미 연구는 조금 돼 있는데 어, 제 마음에는 사실 들지 않습니다. 구체성이 많이 떨어져서 좀 더 이제 독일이나 프랑스 방문해가지고 진짜 어떻게 살고 있는지 만족은 하고 있는지 조금 더 알아봐서 이렇게 도-, 좀 참고를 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이 연구자들이 과연 지방으로 내려갈 것인가, 이게 중요한데 이것도 사실 그 인터뷰를 해서 설문조사든 이제 조사를 좀 해봐야 됩니다. 과연 잘 내려갈 수 있을지. 예.
근데 이제 현 정부의 기본소득, 기본사회 개념 이런 것들과 다 이제 상통을 하거든요. 제가 제시한 것들이. 그래서 현 정부의 어떤 내세울 수 있는 정책으로 좀 다듬어 가지고 한번 생-, 검토를 해서 어, 가급적이면 인사총회에서도 한번 제안을 했으면 좋겠고, 어, 저도 뭐 개인적으로 다른 루트로라도 이렇게 제시를 할 생각입니다. 예, 시간이 다 됐죠.
일 분 남았습니다.
아, 예, 요 정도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토론, 좋은 토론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 예.
감사합니다. 이어서.